올해 가장 많이 선물한 주식은 삼성전자, 해외는 역시 그 주식이었습니다. 요즘 주식 직접 사는 사람도 많지만 의외로 선물로 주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 올해 가장 많이 선물된 국내 주식 일 위는 놀랍지 않게 삼성전자. 그렇다면 해외 주식은? 기사 제목 그대로입니다. 역시 그 종목입니다. 왜 삼성전자가 선물 일 위일까? 삼성전자는 주식시장에서 이미 하나의 상징이 됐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기업, 망하지 않을 것 같다는 안정감. 부모는 자녀에게, 남편은 아내에게, 조부모는 손주에게 선물합니다. 이건 단기 수익을 노린 투자가 아니라 잘 되라고 주는 주식에 가깝습니다. 말 그대로 주식의 국민연금화죠. 주식을 선물하는 심리는 이렇습니다. 현금을 주면 금방 쓰이지만 주식은 오래 남습니다. 특히 삼성전자 같은 종목은 계좌에 남아있는 기억이 됩니다. 그래서 선물하는 쪽도 받는 쪽도 부담이 적습니다. 그럼 해외 주식 일 위는 왜 역시일까요? 해외 주식 선물 일 위는 예상하셨겠지만 엔비디아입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상징. 요즘엔 미래를 선물한다는 표현까지 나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데이터 센터, 지피유, 삼성전자가 안정이라면 엔비디아는 기대입니다. 그렇다면 선물 주식의 공통점은 뭘까요? 국내든 해외든 가장 많이 선물된 주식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설명이 쉬운 기업. 둘째, 뉴스에 자주 나오는 기업. 셋째, 왜 이걸 골랐는지 말이 되는 기업. 수익률보다 중요한 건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주식 선물은 이제 재테크라기보다 메시지입니다. 나는 내가 잘 되길 바란다. 미래를 함께 보자는 뜻이죠. 여러분이라면 누구에게 어떤 주식을 선물하시겠습니까?